영국인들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며 대중적 인기와 존경을 받았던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이 구십육 세를 일기로 서거했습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이 칠십 년 통치 끝에 서거하자 미국의 조야에서도 추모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최악의 인플레이션으로 미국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이십이만 이천 건으로 줄면서 사 주 연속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노년층들은 실질 소득이 줄고 생활비는 급등하는 바람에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영국인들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며 대중적 인기와 존경을 받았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구십육 세로 서거했습니다. 영국 왕실은 여왕이 스코틀랜드 밸모럴 성에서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왕위 계승권자인 찰스 왕세자가 즉각 국왕의 자리를 이어받았습니다. 영국의 군주와 영연방의 수장 자리를 지켜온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오늘 오후 구십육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왕은 지난해 사월 남편 필립 공의 사망 이후 급격히 쇠약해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시월 병원에 하루 입원했고 이후 외부 활동을 자제해왔습니다. 올해 이월에는 찰스 왕세자를 만난 뒤 신종 코로나에 확진돼 한동안 외출을 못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언론들은 여왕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진 원인으로 암 발병 가능성과 함께 신종 코로나 후유증 등이 언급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여왕의 건강이 우려된다는 의료진의 판단이 공개된 후 왕실 직계가족들은 속속 스코틀랜드 밸모럴 성에 모여들었습니다. 영국의 비비씨 방송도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여왕 관련 소식을 생중계로 전하는 등 전국이 긴박하게 움직이며 여왕의 서거 소식을 전했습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천구백이십육 년생으로 천구백오십이 년 이월 육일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영국 최장수 군주이면서 세계 역사상 두 번째로 오랜 기간 재위하며 세계인의 사랑과 존경을 받아온 여왕은 즉위 칠십 년 만에 임무를 내려놓게 됐습니다. 품위 있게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백 세가 가까운 고령에도 호기심 가득하고 유머 있는 모습으로 계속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여왕이 서거함에 따라 여왕의 칠십삼 세 아들 찰스 왕세자가 왕위를 잇게 됐습니다. 왕위를 승계한 찰스 삼 세 국왕은 어머니의 죽음을 깊이 애도했습니다. 그는 이날 애도 성명을 통해 친애하는 나의 어머니, 여왕의 서거는 나와 가족들에게 가장 슬픈 순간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백악관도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의 서거에 즉각적으로 애도의 뜻을 밝혔습니다.
카린 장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언론 브리핑 도중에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서거 소식이 전해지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여왕의 가족과 영국 국민에게로 향한다며 깊은 애도의 뜻을 밝혔습니다. 여왕의 장례식은 십 일 후 런던 웨스트민스터 성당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이 칠십 년 통치 끝에 구십육 세를 일기로 서거하자 미국의 조야에서도 추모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버럭 오바마 전 대통령 등 당파를 가리지 않고 전현직 대통령들과 지도자들이 일제히 애도 성명을 발표하고 엘리자베스 여왕의 통치 업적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국 최장, 세계에선 두 번째 최장인 칠십 년 동안이나 영국을 통치해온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구십육 세를 일기로 서거하자 미국의 조야도 전현직 대통령들을 비롯해 정치 지도자들이 추모 물결을 이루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은 천구백오십이 년 이월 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까지 칠십 년 이백십사 일 동안 영국 여왕으로 재임했습니다. 이는 영국 사상 최장이며 전 세계에서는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의 칠십이 년 백십 일에 이어 두 번째로 기록됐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엘리자베스 여왕은 군주 이상이었다면서 한 시대를 정의했다고 추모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끊임없이 변하는 세계 속에서도 여왕은 영국은 물론 우리 모두의 평안과 자부심의 원천으로 확고하게 자리를 지켜왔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여왕의 서거에 매우 슬프다면서 위대하고 아름다운 레이디였다고 회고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여왕의 관대한 우정과 위대한 지혜, 훌륭한 유머 센스는 결코 잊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엘리자베스 여왕은 오랫동안 세계를 사로잡아 왔다면서 은혜롭고 우아하고 지칠 줄 모르는 직무윤리를 지녔다고 추모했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여왕은 그녀 시대를 훨씬 뛰어넘어 영국과 전 세계의 희망과 안정의 등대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영국은 즉각 찰스 삼 세가 국왕에 올랐으며 윌리엄 왕세자로 승계 순위를 결정했습니다. 영국은 입헌 군주제 국가이기 때문에 정치는 갓 취임한 리즈 트러스 신임 총리가 주도하게 됩니다. 영국과 미국은 사실상 같은 뿌리로 여기고 있어 둘도 없는 맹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영국의 총리에 이어 국왕까지 바뀌었지만 미국과의 맹방 관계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영국과 미국은 현대 들어서는 항상 전쟁을 해도 가장 먼저 손잡고 앞장섰으며 정치, 경제, 군사적 협력에서도 어느 나라보다 우선시해왔는데 둘 다 없는 맹방 관계에는 흔들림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최악의 인플레이션으로 미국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외식비는 물론이고 식료품 가격의 폭등으로 미국민들의 궁핍함은 날로 심해지고 있는데요. 경제 전문가들의 암울한 전망까지 나오면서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높은 소비자 물가 상승과 큰 폭의 금리 인상 등 사십여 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에 직면하면서 미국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얼어붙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지수에 따르면 미국민들이 개인 재정, 사업 조건, 구매 조건 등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를 측정한 결과 최근 크게 하락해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한창이던 시기보다 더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지수는 이천이십 년 이월 백일에서 코로나십구 여파로 칠십일 점 팔, 이후 칠십에서 팔십 사이를 오르내림하다가 올해 유월엔 오십으로 추락했습니다. 소비자들의 이러한 암울한 심리 지수는 높은 소비자 물가 상승과 큰 폭의 금리 인상 등 최악의 인플레이션에 직면하면서부터입니다. 사십 년 만에 최악의 상황을 겪고 있는 미국민들은 식비를 줄이기 위해 고군분투 중입니다. 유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를 품목별로 살펴보면 일 년 만에 사십일 점 육 퍼센트 폭등한 에너지 다음으로 많이 오른 게 바로 음식이었습니다. 식료품 가격은 일 년 만에 십 점 사 퍼센트나 급등했는데 마트 식료품비가 십이 점 이 퍼센트, 외식비가 칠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쇼핑 비용 비교 플랫폼 렌딩트리가 미국민 약 천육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생활고로 외식을 자제하거나 외식비를 조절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육십칠 퍼센트는 물가가 너무 올라 외식 나가는 횟수를 줄였고 삼십일 퍼센트는 외식할 때 내는 팁의 액수를 줄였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비교적 저렴한 패스트푸드를 이용한다가 십오 퍼센트, 테이크아웃 서비스로 팁 지불을 하지 않거나 배달 음식을 이용한다는 응답도 팔 퍼센트였습니다. 이번 조사에 참여한 미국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식료품 지출 행태가 달라졌다고 답했으며 육십사 퍼센트는 종전보다 많은 돈을 식료품 구입에 지출하면서 생활고에 최소 한 번 이상 걱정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재무 전문가인 럭스 마샬은 필수 소비재인 식료품 때문에 고민하는 미국민이 이처럼 많다는 것은 가계에서 요즘 궁핍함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앞서 지난달 잭슨홀 미팅에서 연준의 물가 목표인 이 퍼센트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금리를 인상할 것이며 이로 인해 가정과 기업들이 일부 고통을 느낄 것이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스티븐 행키 미 존스홉킨스대 응용경제학 교수는 파월 의장이 과거와 현재의 인플레이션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며 돈을 지나치게 많이 찍은 것 때문임을 언급하지 않은 것을 비판하면서 그동안 풀어놓은 돈으로 인해 높은 물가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티븐 로치 미 예일대 경영대학원 교수 또한 올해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을 보인 것은 내년에 더 깊은 경기 하강을 예고하고 있다고 설명해 전미 기업경제협회의 대다수 이코노미스트들이 내년 중반 안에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이라고 전망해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신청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이십이만 이천 건으로 줄면서 사 주 연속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에서 대규모 감원 바람이 없고 일자리가 남아도는 호조를 이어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미국 고용시장의 거의 모든 지표들이 여전히 견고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신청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 한 주 이십이만 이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연방노동부가 팔 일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주에 이십이만 팔천 건보다 육천 건 줄어든 겁니다. 특히 사 주 연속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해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올 들어 한 주 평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일만 사천 건으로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구 년에 이십일만 팔천 건보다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일자리를 잃고 일주일 이상 재취업하지 못한 사람들이 신청하는 것으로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미국 고용시장이 견고하다는 뜻입니다. 버지니아에서는 지난주 이천팔백여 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육백 건 늘어났습니다. 메릴랜드에서는 천칠백여 건이 접수돼 전주보다 백구십 건 줄었습니다. 이에 비해 인구가 많은 캘리포니아에선 사만 건 아래로 떨어졌지만 여전히 삼만 칠천여 건이나 신청됐습니다. 뉴욕에서는 만 사천팔백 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삼천오백 건 줄었습니다. 텍사스에서는 만 사천삼백 건 접수돼 전주보다 삼백여 건 늘었습니다. 이와 함께 실제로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팔월 말 현재 백사십칠만여 명으로 전주의 백사십사만 명보다 삼만여 명 늘어났습니다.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이 대폭 늘어나지 않는 것은 일자리를 잃었다가도 손쉽고 빠른 시일 안에 재취업하고 있어 실업수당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에서는 팔월 실업률이 삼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이 포인트나 올라갔지만 대량 해고 때문이 아니라 구직에 나선 노동력이 칠십오만 명이나 급증했기 때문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팔월 일자리 증가는 삼십일만 오천 개로 전달보다 이십만 개 이상 둔화됐으나 한 달에 삼십만 개 이상 증가를 유지해 선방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게다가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 열린 일자리가 천백이십만 개로 실직자 오백칠십만 명보다 두 배나 남아돌고 있어 견고한 고용시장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미국의 시니어 노년층이 실질 소득은 줄어들고 생필품과 주거비 등 비용은 급등하는 바람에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실질 수입이 줄어든 상황에서 렌트비와 식품비가 급등해 수십 년 살던 렌트주택에서 쫓겨날 위기에 내몰리는 절박한 경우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으로 시니어, 노년층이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노년층들은 극히 적은 월 수입도 인플레이션으로 실질 가치가 폭락하는 동시 생활 필수품과 렌트, 주거비 등 비용은 급등해 생활고가 심각해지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상당수 노년층은 팬데믹으로 일자리를 잃은 데 이어 이제는 물가 급등으로 사회보장연금을 중심으로 하는 매우 적은 수입마저 가치가 폭락해 실질 소득이 급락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사십 년 만에 물가 급등으로 grocery 식품 가격이 널뛰고 있고 렌트비마저 급등하는 바람에 이를 감당하지 못해 살던 집에서 나와야 하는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매사추세츠 주립대학 부설 노인연구소의 연구 결과 혼자 사는 할머니들의 절반을 넘는 오십사 퍼센트는 월 수입이 생활 필수품을 사는 비용에도 못 미쳐 극심한 생활고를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혼자 사는 할아버지들은 그보다 나은 사십오 퍼센트가 월 수입이 생활비에 미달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시니어들은 특히 근년 들어 수십 년 살아온 노인 아파트들마저 렌트비를 대폭 올리는 바람에 생활고가 극심해졌을 뿐만 아니라 살던 집에서 내쫓길 위기를 맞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는 경고했습니다. 메릴랜드 타우슨에 사는 칠십구 세의 한 할머니는 노인 아파트의 one bedroom에 삼십 년 넘게 살아오면서 최근에는 한 달 렌트비로 구백팔십구 달러를 내고 있었는데 새로운 apartment 회사가 renovation을 이유로 두 배가 넘는 천구백 달러로 급격히 인상한다고 통보해왔습니다. 이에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사정을 밝히자 내년 일월부터는 천이백 달러를 내고 renovation이 시작되면 집을 비워야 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주변에 다른 노인 아파트들을 찾아봤지만 외곽에 더 좁은 아파트이고 엘리베이터가 없는데도 한 달 렌트비가 천이백 달러여서 선뜻 이사할 결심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할머니는 토로했습니다. 버지니아 애쉬번에 살고 있는 한 육십 대 할머니는 한 달 수입이 소셜 연금 등으로 고작 이천 달러인데 렌트비가 천오백십일 달러에서 천칠백 달러로 인상한다고 통보받아 낙담하고 있습니다. 이천 달러에서 렌트비 천칠백 달러를 내면 삼백 달러로 한 달을 살아야 하는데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Grocery 식품 가격도 올 들어 십에서 일 퍼센트나 올라 생계비 고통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니어들은 한 달에 삼사백 달러면 살 수 있는 공공주택들을 여러 곳에 동시 신청하고 있지만 수백, 수천 명씩 밀려있는 웨이팅 리스트에 올려놓고 칠 년 이상 대기해야 하기 때문에 큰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